안녕하세요. 주식일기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남들이 말하는 불금이에요. 저에겐 불금이 없지만 오늘 그래도 이래저래 해서 한 십이, 십삼만 원 정도 벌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어, 일은 그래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 뭐 성과는 좀 있어요. 그래도 십삼만 원 일한 거에 비해서는 좀 쉬운데, 제가 중국에서 요새 하는 게 있어서 거기 한 달에 한 백오십씩 줘야 돼요, 중국 분들한테. 그래서 뭐 이렇게 번 건 아닌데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요새 뭐 코인 보니까 저도 코인 선물, 현물 다 해봐서 거의 약 이억 정도 날린 거 생각해보면 선물만 안 했어도 업비트에다 그냥 현물만 했어도 와, 그게 얼마야 <laughs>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어쨌든 모쪼록 코인 주식 하시는 분들 꼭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. 절대 대출 빚 내지 마시고요. 본인이 갖고 있는 돈에서 하세요. 예. 저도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다가 돈이 벌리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서 그렇게 된 건데 <clears throat> 꼭 본인이 갖고 있는 돈으로 하셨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내일은 토요일이에요. 또 애들이랑 재밌게 놀아주고 또 하는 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꼭 재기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뭐 하루하루가 지옥이기도 하지만 또 애들 안고 있으면 또 천국인 것 같아요. 예. 하, 뒤에서 빵빵 대는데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<coughs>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쨌든 모두 행복하세요. 행복하기에도 짧은 인생입니다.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진짜 인생이 하루 행복하기에도 짧은 인생인데 그 누구에게는 정말 단 이 하루도 정말 소중한 하루일 거예요. 저 또한 그렇지만 돈이 많든 돈이 없든 부자든 가난하든 시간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오늘도 마흔한 살 주식일기 아이 둘 아빠 코시국의 모든 걸 잃고 빚 이억 지고 많이 깎아냈죠. 지인 빚이 일억이 안 남았어요. 이제 빚이 늘, 늘어서 그 정도 남았죠. 많이 깎아냈긴 했습니다. 부모님이 몇 천만 원 갚아주신 적 있죠. 예. 빚 다 갚은지 아세요? <laughs> 아직도 빚이 넘쳐나는데. 어쨌든 주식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大家都加油，身体健康，万事如意。